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저희 집 정원 중에 붓들레아 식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저희 집 정원 중에서는 여러 가지 식물들이
키우고 있는데 그 중에 붓들레아 꽃이 제일 좋은 식물 같아요. 꽃이 계속 피고 지고 합니다.
붓들레아 꽃입니다. 지금 나비 한 마리가 지금 앉아있네요. 꽃 위에 앉아 있습니다. 붓들레아 꽃은 향기가 좋은 식물입니다. 그래서 나비, 곤충들이 많이 모으고 있습니다. 때마침 진짜 나비 한 마리가 다 앉아있네요. 붓들레아 꽃은 종류가 참 많습니다. 그 중에 지금 화면에 보이는, 화면에 보이는 꽃 붓들레아 품종은 루비입니다. 리틀 루비 품종입니다. 바로 옆에는 이제 퍼플이고 리틀 퍼플입니다. 품종마다 꼭 색감이나 나가 색감이나 또 크는 스타일이 좀 틀립니다. 리틀, 리틀 퍼플입니다. 루비고 핑크도 있습니다. 리틀 핑크입니다. 저희 집에서는 이제 네 가지 품종을 키우고 있습니다. 리틀 화이트도 있습니다. 지금은 없는데, 화면에 없는데 리틀 화이트도 있습니다. 루비, 핑크, 루비, 퍼플입니다. 지금 꽃대가 한참 핀 것도 있고 맞지요? 꽃대가 지금 한참 폈습니다. 그 중에 또 꽃대가 진 부분도 있는데 지 부분, 부분은 꽃, 꽃대를 제거 빨리 해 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꽃대 커트된 부분에서 다시 새로운 꽃대가 나오기 때문에 빨리빨리 자, 꽃이 질 때마다 빨리빨리 더 꽃을 제거해 줘야 됩니다. 제가 뭐 꽃대는 많이 제거했지요. 엄청 많이 했습니다. 대부분 요, 요쪽이나 요쪽에서 꽃대를 제거해 가지고 요쪽에 모아두는데 엄청 많이, 한 몇십 개는 생겼습니다. 꽃을 진 것을 그대로 방치하면 꽃대가 안 나오기 때문에 꽃이 진 부분은 바로바로 제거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가끔은 꽃이 너무 많이 피기 때문에 어떨 때는 귀찮은 정도로 꽃이 많이 핍니다. 보통 오월달부터 시작해 가지고 서리 올 때까지 꽃이 계속 피고 지고 하니까 꽃이 참 좋은 식물입니다. 저희 정원 중에서는 요 붓들레아 꽃이 꽃이 제일 오랫동안 장기 동안 꽃이 피고 지고 합니다. 제일 좋은 꽃이 같습니다.
바 옆에는 백일홍 꽃도 있는데 백일홍 꽃보다는 저 이쪽으로 붓들레아 꽃이 더 나은 것 같아요. 꽃대만 잘 제거해 주시면 항시 꽃이 만개합니다. 어떤 데는 꽃대를 너무, 꽃이 너무 많이 피어가지고 꽃대 제거하는 것도 귀찮아요. 그만큼 꽃이 많이 피우는 식물입니다. 붓들레아 꽃은 햇빛이 많이 들어오는 곳에, 양지 바른 곳에 심어야 됩니다. 햇빛이 많이 들어와서 좋습니다. 그 햇빛이 좀 많이 안 들어오는 곳은, 자, 이쪽 부분에는 햇빛이 좀 많이 안 들어오는 부분인데 지금 꽃이 지금 많이 지금 안 피우고 있습니다. 꽃 색감도 많이 안 오고 또 꽃, 꽃대도 적습니다. 그러니까 햇빛, 햇빛 많은 곳에 그 붓들레아 식물을 심어야 됩니다. 모든 식물들이 이렇게 자연의 노지 상태에서는 성장 속도가 엄청 빠른, 빠릅니다. 바 옆에 화분에 키울 때는 이제 성장 속도를 조절할 수 있거든요. 화분, 화분에, 화분 그릇이 작기 때문에, 흙이 작기 때문에 화분이 딱 적당한 선에서 통제를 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화분이 이제 적당한 선에서 이렇게 적게 자라고 있습니다. 화분을 이제 식물에 이제 키를 작게 키우려면 화분에서 이렇게 키우는 게 적당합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노지를 옮기, 옮기면 이제 폭풍 성장을 합니다. 원래 붓들레아 이것이, 이것도 처음에는 제가 조그만, 조그만 포트묘로, 조그만 포트묘를 올 봄에 심었는데 이렇게 일 년도 안 됐는데 이렇게 크게 자랐네요. 만약 제가 노지 안 심고 포토묘에 이렇게 화분에 심은 상태에서 그대로 키웠으면 크게 안 자랍니다. 그러니까 땅에, 땅에 키운 거하고 화분에 키운 거하고 성장 속도가 엄청 많이 차이 납니다. 끝까지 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제 다음 주는 제가 가을철이라서 배추를 심어야 될 것 같네요. 고추 모종 옆에 이쪽에 배추를 좀 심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상, 심을 준비는 지금 하고 있는데 조만간 한 다음 주 정도에 배추를 심어야, 심어야 될 것 같네요.
끝까지 신청해 주셔서 감사, 끝까지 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